예, 주변에 음식물 쓰레기 없나 잘 봐야 돼. 나왔다, 나왔다. 음식물 쓰레기. 자, 방해하려고 나왔어. 음식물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잘 피해서 가야 돼. 좋아, 됐어. 뭐, 이 자식아. 그만 좀 쫓아오지. 아, 저 음식물 쓰레기 저거. 저렇게 쫓아. 주전자 맞점, 아유, 이씨. 안 맞는 것 같은데? 빙글빙글 돌려봐. 빙글빙글. 팔자로. 됐다. 또 뭐 갖고 오려고. 양쪽 손 다 끊었는데? 어우씨! 이번 양쪽이야. 자, 패턴 잘 알아야 됩니다. 오! 야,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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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힘듭니다. 괜찮아요. 내 끝판인 것 같아. 그걸 주먹이라고 휘두르는 거냐? 그렇다. 나의 주먹은 주전자로 돼 있지. 야.
그래도 두 개가 갑자기 동시에 공격해오진 않네요. 오! 오! 아, 왜 저거, 내가 그 타겟팅이 안 돼. 이 자식부터 죽여야 돼, 이 자식들. 이거 무시할 수가 없어요. 오! 얼굴 내밀어, 이 자식아. 어, 뭐야? 가까이 가서 때리면 안 되는구나. 가까이 가서 때리면 안 돼요. 누구부터 공격하냐? 오! 아씨! 제기랄. 자, 나와라. 멀리서, 멀리서. 오케이. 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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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야, 야, 피했는데! 어차피 지금 때려봤자 소용이 없는 것 같으니까 피하긴 하죠. 야, 못 잡았다고 화내는 거 봐, 손이. 얘네 지금 때려봤자야. 이거부터, 어? 어, 장고.
너 이번엔 네 차례냐? 자, 이번에도. 오! 뭘 뱉는구나! 아, 좀 피해야겠다. 좀 피해야 돼. 무산으로 못 막어. 어우, 야! 야. 좋아요. 한 번 잡히면 끝난다. 이제 패턴을 좀 알겠구만. 자, 피하고요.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요. 하나 남았는데? 오케이. 예쁘다. 아, 너무 귀엽다. 귀여우면서 무섭다. <laughs>
I'll see you charged. In prison, some half-wit bruiser will make you his sweetheart, and then you'll hang.
Indeed, a hysterical woman, former lunatic, roaring outrageous accusations against a respectable social architect and scientist.
예, 여러가지 감정이 동시에 느껴지는 얼굴이야. <laughs>
My God, Alice, who would believe you?
예쁨과 귀여움과 무서움과.
I scarcely believe it myself.
You monstrous creature! Such evil will be punished.
By whom? By what? Psychotic, silly bitch. Your madness will be punished. Now leave. I'm expecting your replacement.
기차에 치여 죽을 것 같은데?
뭐야. 와, 현실과 원더랜드가 합쳐졌어. 주사위와 스노우볼, 버섯들과 건물, 그리고 정신병원.
Ah, Alice, we can't go home again. No surprise, really. Only a very few find the way, and most of them don't recognize it when they do. Delusions, too, die hard. Only the savage regard the endurance of pain as the measure of worth. Forgetting pain is convenient, remembering it agonizing. But recovering the truth is worth the suffering, and our Wonderland, though damaged, is safe in memory for now.
원더랜드는 내 기억 속에서 안전할 거야. 그러면 현실은? 현실은? 야, 현실, 야, 이거 너무, 야, 엔딩이, 아이씨, 아, 가슴 답답해. 아니, 답답해, 너무. 이내 가슴, 아유. 니네 가슴 어떡할겨. 아, 우리 앨리스 어떡해. 아, 아니, 사람을 이렇게 충격을 줘놓고 뭔가 답이 있을 것처럼 이야기를 이끌어가더니 끝에는 환상인지 현실인지 모를 애매한 장면만을 남겨두고 이렇게 떠나가는 너는 뭐냐? <laughs> 너는, 아, 이건 뭐 사랑이란 이름이 그 애매한 단어도 아니고. 야, 씨, 뭐냐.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새로운 시작이 있는 거 보니까, 예, 지금 업그레이드 해놓은 거를 다시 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겠네요. 자, 조금 업그레이드도 안 하고 처음부터 악몽 난이도로 해가지고 애들 처음에 하나하나 음식물 쓰레기 하나하나 막 주전자 하나하나가 너무 어렵고 거의 중간 보스 같고 막 그랬는데, 네, 업그레이드가 무기가 되니까 애들이 점점 점점 쉬워지네요. <laughs> 자, 앨리스 매드니스 리턴즈였습니다.